페이퍼아트입니다. 아, 이거 실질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애로점이 많네요. 애로점이 많아. 그래서 음, 그 영사기를 크게 이만하게 해서 하려고 했는데 불편한 점이 너무 많아서 아, 일단 영사기는 요 정도 크기만 하게 좀 하려고 합니다. 요 정도. 택배 박스 요 정도 크기만 하게 아, 영사기를 만들 것 같고요. 요거는. 그리고 이제 이 라이트 박스 개념인데, 기존에 저는 그 막 레이어들 막 하얀 종이 많이 해가지고, 음? 아, 그거를 별로 선호하지를 않아서요. 아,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 이게 지금 박스 아니잖아요. 박스 아닌데 말이에요. 조그만 요 한 공간 정도에서 그 달동네 분위기 나는 동네의 한 부분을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묘사를 해줄 거예요. 응? 묘사를 해주고, 이쪽 부분으로 해서 이제 모래가 좀 있어서 그네도 있고 철봉도 있고 뭐 그다음에 타이어도 좀 박혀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좀 표현을 해놓고, 어, 뭐 애들이 뭐 말뚝박기를 한다든가 그런 거 정도 실루엣, 그런 거 이제 실루엣으로 좀 들어가려고 해요. 달동네 같은 그 정도 밀도로 해서 묘사를 해주면 좋은데 <laughs> 안 될 것 같고 그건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전봇대도 있고, 그래서 봐도 지금 전봇대 정도는 따로 여기서는 조명 설치를 해서 하나 이렇게 두 개 초롱초롱 들어와 있으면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작은 그 달동네의 한 부분이에요. 어차피 지금 저는 연장선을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달동네랑 같이 이게 지금 연장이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되고요. 아, 그러니까 조명을 뒤에서 조명을 이제 주면은 이런 분위기가 납니다. 난 이런 그냥 단순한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요. 불 좀 꺼볼게요. 근데 이런 분위기가 나잖아요. 이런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가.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묘사가 좀 되고 그러면은 아우, 상당히 뭐 괜찮을 거예요. 뭐 이런 지금, 어, 여기 좀 달동네가 좀 조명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런 비슷한 분위기가 나겠죠. 더 작으니까, 더 작으니까 아마 오밀조밀 더 멋있게 나올 거예요. 예쁘게. 뭐 이렇게까지 묘사를 못 하겠지만 뭐 그래도 요 정도 정도 분위기가 나지 않을까 봅니다. 좀 어둡게 나오겠죠. 음, 요거보다는.
그래서 요런 분위기가 요렇게, 요렇게 될 것 같고요. 이거를 이런 분위기를 맞춰서 해야 되니까 어휴, 작업이 진짜 이거, 아, <laughs> 나 이거 진짜 잘해보려고 하는데 참 솔직히 겁도 나네. 아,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사기로 하려고 한 건요. 음? 이제 이런 거를 그냥 영사기 이렇게 앞으로 되게 되면 저 빛이 이렇게 쏘게 되면은 이렇게 빠지겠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끄고, 음? 끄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분위기가 나왔어. 여기서 뭐 넘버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그림자 이런 식도 되고요. 어, 여기다 이제 글씨 같은 거 새겨서 그거 공부 못해도 좋다, 튼튼하게만 잘하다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요걸로 해서 요렇게 하이라이트 식으로 요렇게 조금씩 보여주면서 이런 것도 재밌겠더라고요. 이렇게 음, 묘사가 이제 좀 될 거니까 이쪽으로 안쪽으로. 음, 그래서 일단 지금 요거예요. 이제 요거에서 재미난 이야기를 만들고, 어, 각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죠? 제가 어떻게 갖고 지금 내일 일요일 날 죽도록 지금 해야 되는데, 죽도록. 아, 그리고 고프로 촬영이 이게 여의치가 않네요. 내가 지금 작동법도 잘 못 봤고, 이게 작업이 왔다 갔다 막 해야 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내일 전화 통화 한번 해서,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고프로 공부할 지금 때가 아닙니다, 제가. <laughs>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해하셨죠? 기존의 그 영사기 그것은 요 느낌을 저는, 어, 요 느낌을, 요 느낌을 뭐 이용해서 그 뭐, 뭐 맨, 메시지 같은 거 요렇게 요쪽을 화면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분위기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 이렇게. 어, 이렇게도 색깔이 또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 이렇습니다. 하여튼 요 지금 요런 요거를 가지고 요 베이스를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뒤에 백에는 뭐 다른 레이어 같은 거를 많이 이렇게 안 할 거예요. 다른 그 라이트 박스처럼 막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거 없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우리 영희하고 철이를 땡강땡강 이런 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 여기 이제 전봇대가 들어가고 나무가 있거든요. 여기에. 그러면 나무에 그네를 달아서 둘이서 흔들흔들 움직이잖아요. 왔다 갔다. 그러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도 같아요. 지금 그네, 그네 쪽으로 왔다 갔다. 그죠? 재밌겠죠, 그것도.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요거 이제 밀도를 가하는 걸 이제 달려야죠. 바뀐 게, 아, 이 문짝이 열리지 않는다. 어우, 이게 전체로 드러내려고 그랬더니, 음, 바란스도 안 맞고 많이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영사기를 뭐 이렇게 앞에서 위치해서 이렇게 쏴줘도 아마 괜찮을 것 같다. 앞, 앞만 보여가지고요. 어, 이런 식으로. 예, 여기까지입니다.